퇴근했어? 나도 곧 퇴근해. 얘기해. 그래서? <laughs> 외국어의 중요성이 증명된 사건이네. 왜 그래? 그러게 적당히 하지. 아프면 방금 전 웃겼던 장면을 떠올려봐. 웃을 때 엔도르핀 생성이 촉진되는데 진통에 효과가 있어. 진통제 종류에 따라서 작용하는 원리가 달라. 통증의 원인을 정확히 찾아내 가라앉히는 것도 있고, 인체 내부를 돌아다니면서 정확한 위치를 찾기까지 계속 탐문하는 약도 있어. 농담이야. 진짜 그런 건 아니고. 이제 통증은 좀 나아졌어? 유통기한 확인하는 거 잊지 말고. 난 네가 이런 농담이 필요 없도록 덜 다쳤으면 좋겠어.